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티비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복층 빌라 분양입니다. 정재 초등학교 도보 십일 분, 안산 공업고등학교 도보 십삼 분, 중심상가 도보 이 분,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수인산 앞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총 오 층 중 오 층입니다. 한 층 한 세대로 넓은 투룸 복층 빌라입니다. 넓은 거실입니다. 거실이 남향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복층입니다. 넓은 오픈 테라스입니다. 엘리베이터 설치. 저희 청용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자리에서 십 년 이상 영업 중으로 언제나 친절 상담, 책임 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